오, 야, 아, 한 명이 이렇게 운전을 하고, 뭐야, 뭐 레이싱 게임이야? 드리프트가 있네. 이러자 이제 사람 만나면은 싸우는 건가?
怖い ね。
저 새끼. 야, 너네, 야! 저런 싸가지 없는 새끼. 와, 잠시만, 아, 저, 야, 뒤에도 온다, 뒤에도! 미친! 오마이갓, 오마이갓, 오마이갓. 어, 뭐야? 어, 어. 야, 어디가! 안 돼! 우고. 자, 안녕하세요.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, 이번에 게임은 바로 Knightfall A Daring Journey라는 게임입니다. 중세시대 배경에 두 명의 기사가 한 팀을 이루어서 최후의 이인이 돼야 되는 배틀로얄 게임이라고 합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야, 아, 한 명이 이렇게 운전을 하고, 뭐야, 뭐 레이싱 게임이야? 드리프트가 있네. 이러자 이제 사람 만나면은 싸우는 건가? 아, 파밍. 와, 근데 게임 진짜 개없어 보여. 이 정도면 갓게임이죠, 여러분들. 근데 어? 뭐야, 여기 손하트 뭐야? 아니, 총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권총. 와, 반동 왜 이래? 한 발 한 발 이렇게 쏴야 되는 거야? 씨, 이거 어떻게 하냐? 오, <laughs> 뭐야. 장전 쓸데없이 간지나고요? 사 번. 아, 이렇게 있네, 지도. 이 게임 목표가 뭔가 장미를 얻는 건가 봐, 장미. 어. 어, 이거 채팅도 돼요?
빨리 타.
아, 타래요. 아, 저 타라고 빵빵거리던 거였구나. 쏘리. 와, 뭔가, 뭔가 고수 같은데? 근데 굳이 이 코스대로 가야 되는 이유가 뭐야? 아, 이게 잔디로 가면은 말이 존나 느려지는구나. 그래서 코스대로 가려고 하시는 거구나. 어, 풀, 풀 뜯어먹는, 어, 뭐야? 어, 사람 있어, 안에. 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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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야, 뭐야. 아니, 신발. 수류.
안녕하세요.
어! 님! 어, 이 새끼 뭐임? 어, 죽었다. 자, 이렇게 둘 다 죽으면은 게임이 끝난다. 아, 완벽히 했어. 오케이. 알았다, 알았다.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어딨어? 운전 내가 해볼래. 가자! 이거 드리프트 어떻게 하지? 스페이스바인가? 아, 어, 아, 쉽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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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아, 아, <laughs> 에이, 이거 개어렵다, 말 운전하는 거. 빨리 가래요. 빵빵 대는 거 봐. 존나 느리다고.
아, 예송의 속도가 이게 뭔가?
아, 보채지 말아봐요. 초보 운전이에요. 운전 연수기간 모름? 여기로 가볼까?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. 오, 야, 야, 사람, 사람! 컷! 한 명 더 있을 건데? 어디 숨었어, 얘? 버리고 딴 데로 갔나봐, 다른 애가. 야, 가자. 야, 뭐야, 뭐야! 야, 우리 말 왜 저기 있어? 아, 주차를 어떻게 한 거야? 값세, 값세. 응? 왜 이거 닫혀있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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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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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 나 죽었어? 아, 날이 어두워지면은 딴 데 가면 안 되는구나.
오, 내가 쓸게 이거. 아, 신발! 아씨. 아, 저 좋아 보인다. 어, 잠시만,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? 야, 잠시만. 잠시만, 잠시만. 야야야, 이, 야, 야, 무기 뭐야, 무기 뭐야, 저 새끼. 너 벌써 죽었어? 아, 이거 무게 전망 게임이네. 아, 저거 죽었다. 야, 기관총 먹으니까 답이 없는데? 너 친구랑 하면 재밌겠다. 같이 할 친구가 없지만요. 와, 뭐야? 저 분홍색 드리프트. 어떻게 속도를 저렇게 줄이지 않으면서 갈 수 있는 거지? 드리프트를? 이게 개고였나 보다. 너무 쿨해. 어, 잠시만! 야야야야, 저기 사람. 개잘 맞추시는데? 컷. 야, 총만 좋은 거 줘봐. 와우, 제 앞에서 사람이. 컷! 가자. 아, 많이 닦았다. 근데 방 거기서 거의 두 팀 닦았는데요? 어, 어, 잠깐만, 상자, 상자, 상자. 어, 이거 뭐야? 에이케이! 쉣, 다 뒤졌어. 뭔가 성의 외곽 같은 게 보이는데요? 저기 마지막인가봐. 저기서 이제 맞고랑 하고 끝인가 본데?
怖い ね。
저 새끼. 야, 너네, 야! 저런 싸가지 없는 새끼. 와, 잠시만, 아, 저, 야, 뒤에도 온다, 뒤에도! 미친! 야, 나 피해복하고, 어. 죽어, 죽어. 이 녀석들. 야, 잠시만요. 저 총알이 벌써 없는데요. 이거 먹어야지. 자, 혼란을 틈타 최종 지역에 있는 상자는 좀 좋은 템 있지 않을까. 에라, 옌병, 씨. 어? 어, 쉣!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
竜よ、我が敵を食らえ。
와! 활 한 방에 죽어? 와, 진짜 개씨. 아, 다 와가지고. 아, 이거 한조 망게임. 아니, 한 방인 게 어딨어. 우고. 여기에 뭔가 먹을 게 있을 것 같은 느낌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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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새끼들, 저 새끼들! 야, 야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! 빨리, 빨리! 컷! 다음 어디? 안 돼. 아, 왜 이렇게 못. 아, 자강두천 뭐야? 야, 맞아. 아, 나이스! 해냈어, 내가! 우리 팀 어디 갔어? 네, 해냈어. 아, 뭐야. 아, 또 언제 들어왔어, 다른 팀은. 아. 가자. 핑크 드리프트! <laughs> 아니, 아, 어려워. 야, 야, 너, 너가 해봐라. 너가, 너, <laughs> 너가, 너가 해라, 운전. 너가, 너가 해라. 그래, 그래. 아, 왜, <laughs> 왜, 아니, 왜 그래? 아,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내가 아니면 너가 해야지. 아니, 말 이 새끼 왜 얼마나 처먹은 거야? 이거 가속도가 안 붙는데요? 시동이 안 걸려요. <laughs> 야, 얘 주둥이를 안 떼! 불에서! 그냥 걸어갈까? <laughs> 야, 이거 맞냐? 아닌데, 이거, 이거, 이건 진짜 아닌데. 갑자기 중세시대 순례행기 찍고 있네. 어? 야, 야, 춥다, 춥다. 아, 이거 뒤졌다. 그냥 같이 죽자. 받아들여, 그냥. 우리 담게임. 아, 근데 이게 운전이 너무 부담되는 포지션이다. 나 운전 너무 못한다. 인정할게요. 그냥 넘겨야겠다.
뭐야 이건? <laughs> 이건 뭐야? 야, 나보다 더한데? 아, 야, 뭐 하는 거야? 아, 미쳤네. 씨. 이거 싸우자는 거 아니에요, 솔직히? 친구들 중에서도 고기 굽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고기 너덜너덜하게 자르는 애들 있거든요. 지가 굽기 싫어서 일부러 못 굽는 티 내는 거야. 좋은 총. 나이스. 다 뒤졌어. 다 뒤졌어. 와, 뭐야? 화속성까지 부여돼 있는. 가자, 장미 얻으러. 오마이갓, 오마이갓, 오마이갓. 어, 뭐야? 어, 어. 야, 어디가! 안 돼! 아, 미친! 안 돼, 우리 팀, 씨발. 야! 아, 씨, 어떡하냐? 안 돼! 아니, 미안해. <laughs> 좆됐다. 어떻게, 야, 우리 말 어딨어? 아, 말이 없구나! 아, 나가야겠다. 아, 너무 아깝다. 진짜 찐막, 여기서 일 등 하겠습니다. 뭐, 찐찐찐 찐막이니, 뭐, 그런 거 안 해요. 어! 아! 아, 진짜 마지막. 너무 허무했다. 방금 건 마지막으로 실수가 없어. 실수가. 마지막으로 치면 안 돼. 아, 우리 팀 또 언제 죽었어? 아, 근데 이 정도면 많이 했다. 근데 그죠? 많이 했어. 그러니까 한 판만 더.
뭐요?
많이 했어. 많이 했고 더 안 해도 여운 없어 솔직히. 아, 재미없어요. 재미없는데 그냥 하는 거지 뭐. 그냥 뭐 뭐랄까 그 검 가자. 아, 진짜 뒤지게 어렵네. 핑크 부스터 쓰는 거 이거. <laughs> 잠깐만 잠깐만. 아니, 신발 이게 아닌데. 죄송합니다. 좆된 것 같습니다. 어떡하겠습니까? 저랑 잡히신 걸. 원래 팀은 게임인데. 아, 우리가 잘해서 닦으면 되지 여기서. 한 대, 두 대, 한 대, 한 대 남았는데. 컷! 뭐야, 우리 팀도 하나 닦았나? 좋아! 하나씩 닦았어. 좋아. 가보자! <laughs> 운전 존나 잘하네. 이 사람 아까 내가 운전하는 거 볼 때 얼마나 답답했을까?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겠지? 좀 빨리 달라고 하시지. Handle with care. 와, 저기 있다. 어, 잡았다. 컷. 이 정도. 자, 이제 마지막 결승만 남았습니다. 맞췄어. 아! 야, 이거 한 대에 되져버리냐. 저 뭔데, 무기가? 아! 야, 나도 맞췄는데. 어떻게 쟤는. 하, 잘했다, 근데. 아쉬움 없어요, 이제. 재밌게 했네. 어, 마우스 감도 조절이 되네. 이걸 이제 알았으니까 한 번 더. 아니, 감도 조절 있는지 몰랐지. 알았으면 맞춰가면서 했을 텐데. 여기 있었는데. 컷! 샷건이야, 나. 컷! 침착하게. 컷!
Hello, motherfucker.
어? Knightfall 어, Daring Journey였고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바피스. 음, 뭐야? 뭐야, 다 잡았어? <laughs> 아니 미친, 뭐야? 아니, 나 총알 한 대밖에 안 맞췄는데? 우와! 어? 어디? 아, 이 장미가 프로포즈용 장미였어? 아, 당황스럽네.